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봅시다. 일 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 행사고, 학교 행사에는 운동회, 학예회, 현장 체험학습, 독서, 독서 행사가 있고 이거를 각각 선택한 학생 수가 적혀 있어. 그리고 학생 수 총수는 백삼십 명이고, 남자애가 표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고 그것을 이용해 기사를 써보자. 여자애가 좋아, 그렇게 하자 라고 하고 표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낸 거야. 여기 제목은 똑같이 일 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 행사고, 학교 행사로 운동회, 현장 체험학습, 독서 행사라고 적었어. 좀 이상하지? 왜냐면 이 표를 이 그림 그래프로 바꾼 건데, 그러면 이 여기에 있는 학교 행사는 총 네 개잖아. 그럼 여기도 학교 행사가 네 개야 될 텐데 세 개밖에 없어. 그지? 어. 그리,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이상한 게 있는데 우선 요거를 보고 해볼까? 응. 여자애가 후유 겨우 다 했네 라고 했는데 이 남자애가 발견을 한 거지. 어, 뭔가 이상해. 위에 표와 그림 그래프가 다른 것 같다. 즉 위에 표가 주는 정보와 아래 표가 주는 정보가 다르다는, 아래 그림 그래프가 주는 정보가 다르다는 거지. 다시 말하면 위에 표를 똑같은 정보를 좀 더 쉽게 볼 수 있게 어, 그대로 그대로 어, 이 그림 그래프로 전환이 되어야 되는데 뭐가 좀 다르게 어, 빠뜨리고 전환이 된 거야. 일단 이 그림 그래프는 동그라미 큰 거 두 개가 있는 게 열 명을 의미하는 거고, 동그라미 작은 게 있는 게 한 명을 의미를 하는 건데, 표를 보고 나타낸 그림 그래프에 이상한 점이 있나요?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대화를 읽고 그림 그래프를 바르게 완성해 봅시다. 여자애가 뭐가 잘못된 걸까? 그러니까 남자가 하나씩 살펴보자 라고 했어. 하나씩 살펴보자. 우선 그림 그래프에 학교 행사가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 라고 물었어. 그러니까 여자애가 학교 행사가 하나 빠졌구나 이렇게 말을 한 거야. 자, 요 표에는 학교 행사가 운동회, 학예회, 현장체험학습, 독서 행사 네 개가 있는데 이 그림 그래프에는 운동회, 현장체험학습, 독서 행사 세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하나 빠진 거야. 운동회 있고 현장체험학습 있고 독서 행사 있는데 학예는 여기서 빠진 거지. 음. 학예가 빠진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큰 동그라미와 작은 동그라미는 각각 몇 명을 나타냈어? 하여튼 이 큰 동그라미는 열 명, 작은 동그라미는 한 명을 나타냈어 라고 했고, 그러면 여자애가 학생 수에 맞게 그림을 잘 나타냈어 라고 했고, 이 남자애가 독서 행사는 열여덟 명인데 그림이 이상하네 라고 했어. 여기 보면 작은 동그라미가 한 개고 큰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음. 큰 동그라미가 열 명이고 작은 동그라미가 한 명을 의미하는 거니까 십팔 명 독서행사를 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 행사로 선택한 이 학생 수 열여덟 명은 큰 동그라미가 한 개고 작은 동그라미가 여덟 개여야 되는데 반대로 작은 동그라미가 한 개고 큰 동그라미가 여덟 개로 잘못 나타낸 거야. 음. 정리를 하면 이 표에 있는 학교 행사 중에 하나가 빠졌고 학예가 빠졌고 그 다음에 어, 이 사람 수를 그림으로 나타냈는데 음, 독서 행사에서는 큰 동그라미 열 명, 작은 동그라미 한 명을 나타내는 거를 거꾸로 표현을 했다 라는 거지. 다른 것도 안 볼까? 운동회는 마흔일곱 명인데 십, 십을 의미하는 큰 동그라미가 네 개고 작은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맞게 한 거야. 음, 그리고 현장 체험학습은 큰 동그라미가 어, 서른여섯 명이니까 큰 동그라미, 십을 의미하는 큰 동그라미가 세 개, 일을 의미하는 작은 동그라미가 여섯 개니까 맞게 한 거지. 그러니까 독서 행사만 틀린 거야. 그럼 이런 걸 알았으니까 우리가 그림 그래프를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음. 일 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 행사. 그리고 학교 행사는 네 칸이 있어. 운동회, 학예회, 음, 빠뜨렸던 학예회, 그리고 현장 체험학습, 그리고 독서행사. 어, 이렇게 있어. 참, 글자 정말 못 적는구나. 아무튼 운동회는 마흔일곱 명이니까 큰 동그라미, 그냥 큰 동그라미로 그릴게. 두 개 그리면 좀 불편하니까 큰 동그라미가 네 개, 작은 동그라미가 일곱 개. 이렇게 하면 되고, 학예는 스물아홉 명이니까 큰 동그라미가 두 개, 작은 동그라미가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현장, 현장 체험학습은 서른여섯 명이니까 큰 동그라미가 세 개, 작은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독서 행사는 큰 동그라미가 한 개, 작은 동그라미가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하면 되지. 어. 요렇게 하면 이 표를 그림 그래프로 바르게 전환을 한 거야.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독서 행사가, 독서 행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열 명과 한 명을 거꾸로 적었는, 잘못 적었는데, 어, 이거를, 음, 큰 동그라미는 열 명, 작은 동그라미는 여덟 명, 큰 동그라미는 열 명, 작은 동그라미는 한 명이라는 걸 유지를 하면서 큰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작은 동그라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작은 동그라미가 먼저 나오고 여덟 개, 큰 동그라미가 한 개. 이렇게 그림 그래프를 그려도 될까? 음, 만약에 이렇게 그리기로 했다면 다른 것들도 모두 이런 순서로 그려야 돼. 어, 그러면 뭐 인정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일반적으로 그림 그래프를 나타낼 때는 항상 큰 단위가 먼저 나오고, 먼저라는 거는 이제 왼쪽에 나오고 작은 동그라미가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기 때문에, 혹은 뭐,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 큰 동그라미가 두 개, 작은 동그라미가 아홉 개인데, 어, 작은 동그라미가 아홉 개가 먼저 나오고 큰 동그라미가 두 개 나온다든지 이렇게는 잘 표현하지 않고, 심지어 큰 동그라미 세 개, 작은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세 개, 큰 동그라미 한 개, 작은 동그라미 네 개, 큰 동그라미 한 개, 작은 동그라미 두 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 개수는 맞아. 큰 동그라미가 두 개니까 이십, 작은 동그라미가 아홉 개니까 구. 그래서 이십구를 의미를 하는 건 맞지만 이런 식으로 나타내진 않아. 음, 그러니까 어, 어, 그림 그래프는 결국 표로 돼 있는 거를 조금 더 빠르고 직관적으로 편하게 더 빨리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낸다는 거는 그런 그림 그래프의 본연의 의미의 목적에는 맞지 않는 거지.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표로 나타내는 것보다 오히려 더 이 데이터를, 정보를 해석하기가 어려워지잖아. 그런 거는 이제 불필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정해진 규칙대로 음, 큰 게 먼저 나오고, 큰 단위가 먼저 나오고, 작은 단위가 그 다음에 가지런히 나오는 이런, 이런 순서대로 그림 그래프를 그리는 게 옳은 거야. 맞는 거야. 그래야지 그림 그래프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